나군이 잘못한 거야. 그치만 말도 안 되는걸? 전 여친의 상태는 정말 이상해 보였다. 덜덜 떨면서도 웃질 않나. 말은 공격적이고 마치 고장난 것만 같다. 바보 아냐? 아, 절대 싫어. 말 절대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큰 소리를 지르는 탓에 주변의 시선이 신경 쓰여 주변을 둘러보는 한순간 극심한 충격이 느껴졌다. 힘이 들어가지 않게 된 나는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다. 나군이 잘못한 거야. 그치만 말도 안 되는걸? 무언가 중얼거리는 목소리가 들려온다. 그 말의 의미도 점점 알 수 없게 되어갔다. 나는 나군만 바라봤어. 나군도 나만 바라봤어. 그렇지? 정신이 들면 다시 물어볼 테니까. 후후, 아하. 마지막으로 들린 것은 전 여친의 히스테릭한 웃음소리였다. 배드 엔드. 나를 향한 전 여친의 애정이 너무 깊은 탓에 갑작스러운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었다. 조금은 상태를 지켜보는 게 좋을지도. 얀데레 끼가 있네요. 다시 라인을 봅시다. 현 여친 지금 어디야? 그렇게 나, 멀리 나오지 않았어. 어. <clears throat> 근데 현 여친도 얀데레 아니야? 알고 보니? 자, 우리 있잖아. 만약에, 어, 그래, 만약이야, 만약. 음, 절대로 만약이다. 만약인데, 응, 응? 만약에 말이야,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에, 어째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이라니까? 내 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농담을 그런 말을 했다가 엄청 두들겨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어, 너도 그런 식으로 화내거나 할까 싶어서. 뭐야, 그런 거였어. 목소리 톤이 원상태로 돌아왔다. 음, 역시 없을지도. 응? 뭐라고? 역시 나군하고 바람핀 상대도 같이 없애버리지 않을까? 나군에 대해서 믿고 있지만 나군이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여자친구로서 바로 잡아줘야지. 오, 아, 나는 사랑, 어, 받고 있었구나. 그렇다니까 진심으로 나군을 생각하고 있다고? 없애버린다는 건 잘못된 선택이 아니야, 아닌 건가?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얘는 얀데레인가 뭔가와는 해당되는 사람인 것이다. 나쁜 벌레가 꼬이지 않도록 쟤들을 지켜봐 줄 테니까. 이젠 싫다. 지긋지긋해. 정말 좋아, 나군. 내가 얘랑 제대로 된 이별을 고하게 되는 날이 과연 올 것인가? To be continue 같은 느낌. 음.
로딩. 일 일째. 공원에 와서 십오 분이나 경과하고 나서야 자, 전 여친은 집으로 돌아가 주었다. 어서 가야겠어. 라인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혹시 갑자기 찾아온 게 민폐였어? 어... 아니, 나도 일단 둘러대야 되겠다. 왜냐면은 의혹도라는 게 굉장히 위험해졌, 위험해져 버렸네요. 어. 핑계거리를 생각하면서 서둘러 방으로 돌아갔다. 어... 나군 어디 갔었어? 갑자기 없어져서 걱정했잖아. 정말로 미안해. 걱정했지. 무사해서 다행이지만 창문은 열려있고 무슨 일이라도 있었나 했어. 실은 인터폰 누른 사람이 어, 그 사람 이 전 여친이라 베란다를 탈출한 거라고 죽어도 말 못해. 어딜 갔다 오는 거면 한마디 정도는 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따갑다. 집에 놀러온 현 여친에게 걱정을 끼쳐버린 데다가 내팽개치고만 내팽겨 내팽치고만 꼴이 되고 말았다. 응. 위험하다. 내가 어떻게 되었나 봐. 모처럼 놀러와줬는데 미안. 싫은 말이야. 새끼 고양이가 도로에 있어서 헤어진 여자친구가 나한테 찾아서 발이 미끄러워져 베란다 밑으로 떨어졌. 어, 음, 음, 음. 발이 미끄러져서 떨어졌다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clears throat> 사실대로 말해보자. 인터폰 눌렀던 상태, 상대가 전 여친이었는데 너무 당황해서 확인하는 건데 헤어진 사람인 거지? 응, 응, 제대로 헤어졌지. 근데도 연락 없이 우리 집에. 있지, 나군. 헤어진 거라면 당당히 있으면 되잖아. 헤어졌다면서? 어째서 도망칠 필요가 있는 거야? 에, 아니, 그건 당황, 당황, 당황스러워서. 그러다, 그렇다면 그때 나한테 상황, 상담했으면 좋았잖아. 그렇네. 만약 내가 나군이었다면 전 여친이 아니라 양다리 걸친 상대가 방문한 거라고 하면 나군처럼 당황스럽겠지? 와, 완전 의심받고 있어. 나 이전에 사귀었던 사람이 양다리 걸쳤던 경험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짓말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에, 어, 그랬었어. 그런 쓰레기 같은 녀석, 어, 용서할 수가 없겠다. 음.
나도 쓰레기 같은 녀석이네. 그래, 지금 솔직히 털어놓으면은 난 솔직해지고 싶어. 실은 아직 제대로 헤어지지 못했어. 나군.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대로 계속 나한테 거짓말 둘러대는 것보다 훨씬 나아. 오, 현여친. 그치만 나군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건 사실이지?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 아, 끝났구나. 안녕. 방에서 나갔다. 문이 닫힐 때까지 망연자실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현여친은 귀여운 것에 약하다. 새끼 고양이였나? 새끼 고양이. 새끼 고양이. <clears throat> 그게 말이야, 잠깐 바람 좀 쐬려고 베란다에 나갔었는데. 응, 나군 베란다로 나갔었지? 밖을 보고 있는데 새끼 고양이가 그치? 도로에 있는 거야. 당황한 나머지 베란다에 뛰어내려서 그 새끼 고양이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는데. 역시 티났나? 아, 안 믿겨지지? 그래서 그 새끼 고양이는 어떻게 됐어? 엄청 믿고 있잖아. 이 얼마나 순수한 영혼인가. 아, 간발로 찰로 내가 구해내서 새끼 고양이는 무사해. 그래? 아, 정말 다행이다. 나군은 용기가 있네. 새끼 고양이를 위해서 앞뒤 생각 없이 베란다에 뛰쳐나가다니. 그 상냥함에 더 빠져들 것 같아. 어, 어, 생각한 것보다 몸이 먼저 움직였을 뿐이니까 괜히 부끄럽네. 헤헤. 나군은 분명 그 새끼 고양이처럼 내가 그런 상황이 된다면 똑같이 구해주겠지? 양심의 가책이 느껴진다. 이런 거짓말은 심장이 좋지 않다. 그치만 이제 거, 이런 무리한 일은 하지 말아줘. 너무 걱정되는걸. 응. 이제 됐어. 이번 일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으니까. 전 여친과 현 여친과 나. 있지? 나군 별로 같이 못 놀았으니까 지금부터 같이 디브이디라도 볼래? 디브이디? 물론 좋아. 기뻐. 그럼 잠깐 주방 좀 빌릴게. 아, 정말 세심하다니까. 쟤였으면은 마실 것 좀 가져오라고 했겠지. 그럼 현여친은 어떤 디브이디를 보고 싶어 할까나? 문득 여기서 기억이 떠올랐다. 이거 엄청 재밌는 거야. 같이 보자. 레버린스 오브 블러드. 뭐? 네가 영화 보고 싶다 해서 특별히 빌려왔는데. 그랬었나? 그치만 오늘은 이거 보고 싶은 기분인걸? 됐으니까 자 앉아. 이거 여성향 게임의 원작인데 성우는 땡땡이랑 땡땡이 목소리가 엄청 좋아. 어, 내 타입 아닌데.
강제적으로 보게 된 만화 영화는 명백하게 여성향 스토리로 보는 내내 전혀 즐겁지 않았다. 랄까? 그 녀석의 디브이디 두 공간 그대로잖아! 만화 영화 디브이디를 찾아내 빨리 숨겨놓지 않으면. 어? 전원이 안 들어와. 발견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케이블을 안 했던 것이냐? 회피했다. 어... 전 여친의 저주인가? 낙은 기다렸지? 뭘 볼까? 내가 먼저 말 꺼내놓고선 미안한데 어떤 디브이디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아, 그러네. 집에 신작 있는데 그거라도 볼래? 그 화제 국내 쓰레기, 아이, 국내 <laughs> 영화인 쓰레기 같은 나와 천사 같은 그녀들이라는 영화도 혹시 알아? 그러고 보니 화제가 되었었지. 알고 있어. 나구는 이런 영화를 좋아하는구나. 양다리라는 건 절대로 용서할 수 없지만 영화라고 생각하면 재밌을지도. 바람피는 심리라는 걸 단순히 알고 싶을 뿐이니까. 어, 정말 성실하네. 난 바람 안 펴. 나군에 대해선 믿고 있는걸. 이런 어두운 얘기는 그만하자. 보자. 괜찮아, 괜찮아. 이 영화를 보게 되면 현실도 분명 웃길 테니까. 내 현실을 웃기지 않겠지만. 어, 영화를 보기 시작했다. <clears throat> 자, 그 후에 달달한 전개로 가는 일 없었지만 나는 미소로 현여진 집까지 바래다주고 돌아왔다. <clears throat> 로딩, 데이 이 일째.
어제는 겨우겨우 돌려보내고 현 여친과도 관계도 무사히 지켜낼 수 있었다. 그렇다곤 해도 위험하다니까. 제대로 헤어지자. 핸드폰에 연락을 넣으려고 할 때... 전 여친! 나군 야호! 나 지금 한가니까 우리 집으로 당장 와줘. 그럼 좀 이따 와. 일방적이네 <laughs> 진짜. 찬스다. 마침 나도 할 얘기가 있어. <clears throat> 아, 나군 도착하는 거 빠르네. 어서와. 특별히 약속도 없었으니까. 라인! 현 여친. 어제는 나군의 다른 일면을, 일면을 볼 수 있어서 매우 즐거운 하루였어. 나도. 왜, 왜, 왜 오르는 거야, 이게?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좀 어지럽히긴 하지만 신경 쓰지 마. 대체 어디 앉으라는 거야? 깔끔한 거 좋아했었나? 상관없잖아. 까다로운 남자는 인기 없다고. 반성의 기미가 없다. 참지 못하고 말을 했다. 음... 방이 이게 뭐야? 뭐 그렇게 화내는 거야? 말해두지만 이래봬도 나군을 와준다고 해서 정리해둔 거라고. 그래도 그렇지. 그치만 우리 가족들도 내 방 가지고 한 번도 화낸 적 없는걸? 친구는 부른 적이 없지만 만약 친구가 왔었다면 이 방을 보고 뒤로 줬을지도 모르지만 뭐 그런 친구는 만들지도 않겠지만 하하. 진심으로 말하는 거냐? 이렇게나 화낼 줄 생각도 못했어. 너무해. 흐흐. 이래선 얘기를 꺼낼 수가 없다. 어... 어쩔 수가 없다. 흐느껴 오는 머리에 손을 대고 다정하게 쓰다듬었다. 으, 에, 그, 나군? 정말 타입인데, 어, 내가 말이 좀 심했어. 초대해주는데. 정말이야, 나군 화내면 싫어. 나한테 귀엽다고 말해주는 나군, 나한테만 미소를 지어주는 나군으로 있어줘. 음. <clears throat> 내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이 손도 내 것이니까 후후. 나군과 말해도 되는 여자는 오직 나뿐이야. 나군과 눈동자 비춰도, 비춰도 되는 여자도 나뿐이야. 저기 점점 고독하는 상황이 늘어나고 이, 있습니다만.
어... 부정하면 안 될 것 같으니 대충 둘러댔음. 라인. 아무렇지도 않게 꺼내어 확인하였다. 현여친으로부터였다. 그래도 눈앞에서 히! 지금 내가 말했지? 말해도 되는 건 나뿐이라고 어째서 거짓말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어째서, 어째서 나만 이렇게 슬퍼해야 하는데? 나군도 괴로워하라고! 잠깐 기다려봐. 아하하하, 다 알고 있다고? 나군. 남자랑 얘기하는데 그런 표정을 지을 리가 없잖아. 계속 나군을 보고 있으니까 다 알 수 있어. 핸드폰을 가지고 있던 내 손목을 붙잡더니 긴 손톱으로 꽉 움켜쥐었다. 아파! 핸드폰을 놓치고 말았다. 내 고통은 이거의 백 배는 더하다고 알겠어? 알았어, 알겠으니까. 아직 모르고 있어. 있지, 이 아픈 죽을 때까지 편한 생활을 보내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아? 야, 놓으라고. 둔탁한 소리와 함께 충격이 머리로 전해졌다. 나군 핸드폰 부서졌어? 이제 이거 필요 없겠네? 나군 내 인형들이랑 친구가 되어줘. 배드엔드.